바로 어제 폭우를 걱정하며 달려간 합천군. 다행히 비 내리기 전입니다. 초계시장을 제집 드나들듯 하는 이 남자. 제일 먼저 들른 곳은 농약방. 요즘 같은 농번기 땐 화장실만큼 자주 찾습니다.
좀 이제 주로 이제 오는 게 노균병,
그 작년에 비해서 마늘금도 좋지만 오늘은 작황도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양파는 누런병도 지금 많이 있으니까 약을 계속 치야 됩니다. 그건 매일 이제 시장 올 장에 서고 한 게 장날마다 와서 이제 손님들 여론도 들어보고 전부 다 취재하고 있습니다.
발로 뛰는 생활 밀착형 이장님. 동방예의지국 이장님답게 인사부터 나누고 슬슬 민심 탐방 개시. 뻔한 질문에 야무진 대답.
이런 쑥은 참말로 아무데나 없다. 많이 오게.
그럼 얼굴 좀 비춰줘봐.
초기 지역에서 뭐 활동도 많이 하시고 뭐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. <laughs> 이장님으로서요.
시장 돌아가는 분위기를 단박에 알 수 있는 이곳.
장사는 뭐 잘 되고 합니까?
안 됩니다. 장사가 영 개판입니다. 집이나 하나 다 죽고.
예, 예.
예. 근데 뭐 장사를 하는 게 뭐 옛날하고 지금하고 옛날에 장사가 열을 보고 했으면 지금은 일도 안 돼, 일도 안 돼. 10을 보고.
10분의 1도 안 된다 하는 거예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만 지금 촌에는 인구도 자꾸 줄어나가고 슈퍼가 사람도 없는데 자꾸 큰 게 생기고 이래서 하기네. 작은 슈퍼 이런 거는 죽는 기라.
그 시각 내동마을에서는
작황이 안 좋으니 농약을 약을 좀 치료를 부탁드립니다. 하루 일과 바쁘시더라도 농약을 빨리빨리 한번 치주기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
장에 나온 이장님이 핸드폰으로 마을 방송을 합니다.
진짜 너무 촌에는 사기가 좋습니다. 방송도 아무 데서나 할 수 있고 누가 개를 잊어버던가 뭐 도둑이 왔던가 막 바로 즉석에서 연락이 가능합니다. 뭐 개를 잊어버던가 무엇을 하면 전부 아기가 잊어버도 어디 나가신 게 출타 중이니 방송해도 하면 방송 다 해주고 갑니다.
투지폰으로도 한없이 스마트한 초계면, 그렇다면 다른 마을은 어떨까요? 올해로 벌써 3년째. 내 농사만큼이나 마을 일 열심히 챙겨온 이재만 이장님. 마을밭 한가운데 섰는데 뭔가 뇌리를 스치고 지나갑니다.
또 휴대전화. 설마 이번에도?
안녕하십니까. 마을방송입니다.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인하여 먼지가 많이 날리니 동네 골목길 물 청소를 해야 하니까.
방송 듣기 무섭게 집을 나서는 이말순 할머니, 정할머니도 뒤지지 않습니다.
멀리서 해도 핑구도 해도 듣기 잘 들립니다. 옛날에는 없을 때는 안 돼도 방송 엮고 나서는 잘 들리.
농사 지으랴, 방송하랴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랍니다.
마늘밭에서 작업을 하면서 방송을 하면은 주민들이 전체 들어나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 전에 다 모이니까 더 편리하거든요.
근처에 있던 주민들이 다 모였습니다. 시골 마을 일은 니 거, 내 거 따로 없습니다. 개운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 할머니들만 산게 대주고다.
언제 어디서나 쉽고 편하게 전달하고 전달받는 합천군 마을방송. 내년이면 군 전체가 이용할 수 있답니다.
이 교차하기 전에는요, 직접 이제 회관에 들어와가지고 이 마이크를 이제 끼워가지고 켜고 그렇게 방송을 해요. 객지에서 오는 이제 자녀들 이제 오면은 여기에서 이제 노래방 기회가 되니까 여기서 이제 노래방 노래도 하고.
그렇다면 합천군은 왜 이런 걸 구상한 걸까요? 예전엔 방송 한번 하는 게 큰 일이었지만 지금 시스템에선 일도 아닙니다. 재난, 재해가 발생해도 마을 단위 일제 방송이 가능하고 농촌 범죄에도 즉시 대처가 가능해졌습니다. 조용한 농촌 마을을 정보의 바다로 만드는 최첨단 원격 무선 방송 시스템. 돈은 좀 들었어도 국민들의 호응은 최고입니다.
실제로는 지난 한 16년 동안 저희들이 이제 기술 축적을 많이 했죠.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원거리에서 원격으로 이렇게 뭐 무선으로 방송한다 하는 시스템이 우리나라에 없었습니다. 없었는데 아마 뭐 전국 지자체 중에서는 아마 합천이 제일 최초로 시작을 했었을 겁니다. 그 하천 지역에 있는 뭐 인가라든지 이런 데서 합천이 범람하니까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위험하다. 그러면은 어떤 그 면장이라든지 해당되는 사람들이 방송을 해가지고 위험하니까 대피를 하세요. 실제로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.